So I believe myself, not master.
내 초코우유 어디다 뒀어, 이 개새끼야!
아씨, 깜짝이야. 복시, 뭔데 그래?
네가 내 초코우유를 마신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어디다가 뒀는지 말해, 이 좀비 같은 년아!
뭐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내가 언제 네 초코우유를 마셨는데 착각한 거 아니야?
안녕 얘들아. 무슨 일이야?
이 씹새끼가 내 초코우유를 처먹었어.
야, 이 복수려나, 난 노래도 그리스도가 안 처먹었어. 그리고 초코우유 좀 작작 마셔.
저기 굳이 소리 지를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.
난 목이 좀 말라가지고 초코우유를 마시러 냉장고로 갔지만 아예 사라져 있었지. 저 뚱뚱한 토끼 새끼는 나보다 초코우유를 더 마셨을 거라고.
아, 그래. 일로 와, 이 개새끼야.
하, 내가 왜 아직도 이런 놈들이랑 어울려야 하는 거지? 적어도 난 내 친구가 있는데. 그래, 아무튼.
무슨 일인데 이리 싸우고 있어? 저 형 새끼가 날 범인으로 생각하잖아.
그야 네가 처마셨으니까.
냉장고에 있는 초코우유 네 거였어? 그거 내가 마셨는데.
이런 개새끼가!
이런 개새끼가!